꼬마 유령이네?
무지 먹어요. 탁탁 무지 먹어요.
어이? 떨어졌네?
고마워요.
<laughs> 말로 해, 수호야. 울지 말고.
엄마 초보책이 꿈에 여름 세 개.
어, 꼬마 유령 되게 덮어줘? 알았어. 자. 자. <gasps> 수호, 꼬마 유령이잖아. 꼬마 유령아, 어디 가니? 아니, 수호가 벗었잖아. 엄마가 봤는데? 네가 이렇게 벗었잖아. 울지 말고 말로 해야지. 울지 말고 얘기해봐.
엄마, 고마워요. 요즘 되게 해주세요, 엄마.
음, 그럼 수호가 벗지 마. 꼬마 유령 하려면 알았지? 자, 됐다.
똥자.
응?
<laughs>
왜 울어?
엄마 요즘 어디 가니?
어디 가니, 꼬마 유령아?
엄마 요즘아.
그거 뭐야?
뿅!
어이구, 잘하네. 수호가 뿅 하고 열었어?
뿅!
그거 뭔데?
삼유진호, 삼유진호.
담요를 넣어.
저도 지키네.
돌돌이 집에 담요를 넣어?
엄마도, 엄마도 도장 갈까?
어디?
방에. 방에 엄마랑 도장 아무것도 없는데 갈까?
아무것도 없는데 수호랑 엄마랑 같이 가고 싶어?
같이 가고 싶어.
어디 방에?
소방에 가고 싶어.
수호 방에?
엄마랑 도장 가고 싶어.
어, 어, 가서 뭐 할 거야?
방에. 모자는 세 개야.
아, 엄마랑 가서 모래놀이 하려고? 가자, 수호 먼저 가.
엄마랑 엄마랑.